이제 이 나무 다듬으려 합니다. 이 나무는 이 가지가 너무 다루기가 힘들어서 잘랐습니다. 자르고 지금 어떻게 크는지 두고 보고 있는데, 일단 다듬어 봐야 수형을 어느 쪽으로 끌고 가야 할지가 나올 것 같네요. 어, 희생지인데 아주 굵어 가지고 어디 사람 어깨에만 합니다. 에, 여기까지 희생지로 하고 나머지는 자를 생각인데, 음, 일단 방금, 방금 이 나무 다듬은 것 같이 세력지 위주로 어, 골격이 보일 때까지 다듬어 보고, 그리고 나서 수형이 어, 어느 쪽으로 유지되어야 할 건가 판단을 해 보겠습니다. 돌아봐도 똑같아요. 지금 여기서 전체가 다 보입니다. 뒤로 가봐야 멍청이로 수형이 안 보입니다. 수형이 안 보여요. 이렇게 다 안 보여요. 그러니까 잘라서 일단 수형이 보이게 하고 어, 다음 키워갈 방향을 정하겠습니다. 조금만 털어내니까 줄기가 바로 보입니다. 하, 이 가지는 위에 가지하고 같은 방향으로 나가니까 바람이나 햇볕을 받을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자릅니다.
속이 안 보이니까 이 가지 자체를 여기를 잘라야 할 것 같은데 일단 빈자리로 갔으니까 놔둬 봅니다. 너무 복잡합니다.
그리고 이 가지가 있으니까 이 가지도 자르겠습니다. 아, 시원하네요. 음, 어, 뭐 많이 시원해졌네요. 어, 위쪽에는 가지가 있으니까 위로 향한 가지 자르고, 영상을 찍으면서 아는 것도 없이 내가 뭔가 설명을 해야 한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네요. 뭐 아무 말이나 하더라도 알아서 이해하십시오. 사실 여기가 제일 궁금하죠. 여기에서 머리자리가 나올 것인가, 이 부분이 제일 궁금합니다. 안 보이니까 일단 보이게 보이게 다듬어 놓고 그 다음에 천천히 결정하죠.
이것은 아무리 봐도 가운데 있어가지고 아, 잘라내니까 시원하네요. 음, 제가 노래를 좋아하긴 합니다. 저는 노래를 좋아하긴 한데 음치라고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음치는 아닌 것 같은데 박치는 분명합니다. 박자를 <laughs> 박자를 노래를 어디서 시작하는지를 전혀 모릅니다. 그래, 가수가 노래 불러도 따라 부르면 나는 항상 한, 한 박자 늦습니다. 우리 딸들이 어느 날 얘기하더라고요. 아빠는 일부러 그런 줄 알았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한 박자 늦게 하는 걸.
필요하면 이걸 머리자리로도 갈 생각입니다. 여기서 이렇게 흘러와서 이렇게 가는 걸로. 아니면 여기서 지금 나오고 있는 거 이걸 머리자리로 앞으로 더 쭉 쭉 빼서 이 나무를 다른 방향으로 뒤로 좀 유도를 하고 이걸 머리자리로 하거나, 그럼 이 앞부분은 정리를 해야 합니다. 일단 여기도 올라가는 거 자르랍니다. 여기서 애교지 정도로 조그만한 가지, 이 정도 가지만 두고, 아, 이걸 머리자리로 쓸 건지 안 쓸 건지만 이제 결정하면 됩니다. 이것하고 저거 두 개 중에 아직은 그대로 세력을 붙여둘랍니다. 다음에 결정하면 되겠네요. 아, 오더라도 이게 바로 넘어오는 게 아니라 이 가지가 넘어오는 쪽으로 해야 할 것 같네요. 이 가지를 자르겠습니다. 아예 우선 여기부터 자르고, 어, 저걸로 차분하니 이걸 키워서 어, 더 나와서 여기 가지 나온 것 가지로 삼든지 이걸로 가든지, 우선은 이대로. 그러면 이것도, 이것도 이 앞으로 나오고 잘라야겠습니다. 이런 정도로. 여기는 세 가지를 놔둘랍니다. 세 가지. 이것이 올라와서 방향을 찾아가거나, 아니면 이거 자르고 이걸로 하거나 이걸로 가거나, 여기는 이걸로 일단 두고, 그러면 이 나무도 다 잘랐습니다. 아까 그 전혀 속이 안 들여다 보이게 엉망이었던 것을 정리해냈습니다.
아, 이 나무 모양을 그대로 놔둘 걸 그랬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것도 머리자리를 여기서 형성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 앞 안에 공간으로 이렇게 좁아들길래 또 어느 날 또 마음이 그렇게 톱을 댔죠. 감사합니다. 녹차나라농원 정상돈이었습니다.